솜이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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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이. <laughs>
엄마, 제가 요즘에 조금 뭐랄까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?
솜아, 네가 어디를 봐서 살이 빠졌어? 말이 안 되지.
아, 진짜 살이 빠졌어요. 몸보신 좀 시켜주세요. 내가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는데, 아유 정말 말이 안 통하는 건 말이 안 통해. 아이고.
솜이, 솜이 거기서 삐졌어? 솜아, 솜이 삐졌어요? 어구 봐봐. 야, 솜이 집에 까꿍이 숨었어? 우리 솜이네 집 거의 빈집이었는데. 어이? 어머, 어머나 세상에. 지금 솜이가 삐졌나봐요. 야, 솜이. 면회 신청이요. 면회 신청합니다. 솜이 나오세요. 그럼 나와. 엄마 몸보신 제대로 시켜줄게. 짜장면! <laughs> 강아지 짜장면 해줄게, 짜장면. 아니, 회사 근처 바로 옆에가 이 하림 건물이 있는데, 하림에서 이거 앞광고 옆광고 아니에요. 이게 강아지용 유니 짜장면이 있네요. 솜아, 기다려라. 참, 요즘 별의별 게 다 나와요. 별의별 게 다 나와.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바로 부어 급여. 아, 바로 먹으라고? 리에나, 솜이 짜장면 해준다.
오.
짜자자잔 짜잔. 솜이 짜장면 준다니까?
오, 나 지금 나가야 돼.
뭐야? 헐! <laughs> 이씨. 아, 진짜. 아, 당황스럽구나. 오, 요거 무서워? 우와, 솜아, 이거 그럴싸한데? 여러분, 이거 너무 그럴싸해요. 먹고 싶다. 완전 먹고 싶은 비주얼. 냄새는 조금 다르기는 한데, 솜이야, 미안해. 엄마 한번 먹어볼게. 아? 맛있는데? 소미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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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미깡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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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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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이. <laughs> 감사합니다 해야지.
설거지해? 아, 얼굴에 이게 뭐야. 다 먹었어. 솜이 맛있었어? 솜이 성공적? 짜장면 만족? 맛있었나 보네. 솜이가 너무 잘 먹어가지고 오, 대만족인데요?
아휴, 갑자기 짜장면을 먹었더니 막 그냥 막, 아, 밥도 맛있네 그냥. 아, 맛있는 거. 아, 막 그냥 식욕이 도네. 어머나, 이러다가 8kg 되면 어떡하죠?
솜이 다음에는 강아지 짬뽕 있는지 한번 볼게.
어? 다음에는 강아지 짬뽕?
야, 솜이 이제 다 먹어서 운동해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어이구, 어휴, 저거 그냥 슝슝. 어이쿠, 어이쿠, 막 호랑이 기운이 막 솟아 넘쳐. 어? 솟아 넘쳐. 어?
솜이 짜장면 먹고 이러기가 이러게. 뽀뽀, 이거 뽁뽁이야.
어쭈, 니네래, 니네래, 니네래. 어쭈, 아이고! 어쭈, 몸보신 제대로 했어.
이리 오세요.
으휴휴, 으휴휴. 자, 여기 보자.
우리 양치 합시다.
지크, 지크. 뭐 이렇게 먹어? 아니야.
응, 그 입을 다물으라. 응, 맛있지? 아우, 치카치카가 아주 아주. 응, 그렇지. 아이고, 이쁜 거. 아이고, 양정맞은 이빨. 아이고, 으르르라. 아이고, 상쾌해, 상쾌. 아이고, 깨물지 말고. 해봐, 잘하잖아. 어찌 오늘은 하기가 싫으냐?
손을 딱 올려버렸어.
오늘 하기가 싫어? 아? 팔자가 폈어, 팔자가. 누가 이렇게, 응? 이빨 닦아줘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 아니야. 양치하기 싫어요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